나는 인생을 견뎌냈다라는 말이 아주 멋진 표현인 이유. 세상에는 끝없는 고통과 불행이 가득하다. 만약 태양이 지구에 생명을 불러일으키지 않았다면 어쩌면 이 모든 괴로움이 애초에 없었을 것이라고까지 생각할 수 있다. 인생은 무의 평온한 고요를 깨뜨리는 소란과도 같으며 오래 살수록 그것이 실망과 속임수, 기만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더욱 절실히 느끼게 된다. 어린 시절 친구가 평생 흩어져 살다가 노년에 다시 만나면 서로의 늙은 모습을 바라보며 청춘의 약속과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느끼고 인생에 대한 깊은 허무를 공유하게 된다. 한때 눈부시게 펼쳐져 있던 앞날이 결국은 희미하게 사라졌음을 함께 실감하는 것이다. 또한 여러 세대의 자손을 보는 이는 마치 박람회에서 같은 공연을 여러 번 보는 관객과 같다. 처음에는 새롭고 놀라워도 반복되면 감흥은 사라지고 지루함만 남는다. 이처럼 인생도 처음에는 풍요로운 약속으로 가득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복과 권태가 더욱 두드러진다. 우주에 반짝이는 별들을 올려다보면 세상은 그저 가난과 탄식이 가득한 무대일 뿐임을 깨닫는다. 부러워할 만한 삶은 거의 없지만 슬퍼해야 할 삶은 끝없이 많다. 결국 인생은 누구에게나 무겁고 버거운 과제이다. 그래서 나는 인생을 견뎌냈다라는 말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오히려 위대한 선언처럼 들린다. 그것은 인생의 무게와 고통을 피하지 않고 끝까지 마주했다는 증거이며 어떤 화려한 성취보다도 깊은 울림을 준다. 사람은 보통 인생에서 화려한 성공이나 큰 행복을 자랑스럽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끝없는 시련과 실망을 견디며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 자체가 더 큰 의미를 지닙니다. 견뎌냈다라는 말 속에는 패배가 아닌 강인함이 담겨 있고 흔들림 속에서도 끝까지 삶을 붙잡은 용기가 담겨 있습니다. 화려한 승리보다도 묵묵히 버텨낸 흔적이야말로 인간에게 가장 멋지고 숭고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 후반기에 깨닫게 되는 몇 가지. 인생 전반부의 성격이 행복이 충족되지 않는 것에 대한 갈망이라면 인생 후반부의 성격은 불행에 대한 두려움이다. 인생의 후반기가 되면 모든 행복은 공상과도 같지만 고통은 실제로 존재한다는 인식이 어느 정도 분명해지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이성적인 사람들이라면 인생 후반부의 시기에는 즐거움보다는 단지 고통이 없는 안정적인 상태를 추구한다. 내가 젊었을 때는 우리 집 현관에서 초인종이 울리면 나는 드디어 오는구나 라고 누군가를 반기며 기쁨을 느꼈다. 하지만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나는 현관에서 초인종 소리가 들리면 결국 오는구나라는 두려움 비슷한 감정을 느꼈다. 인간 세계와 관련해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우수하고 재능이 있는 개인은 인간 세계에 완전히 속해 있지 않다. 그래서 개개인의 뛰어난 능력의 정도에 따라 그는 홀로 외따로 서 있는 것이고, 그렇기에 앞에서 말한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느낀다. 젊은 시절에는 인간 세계에서 버림받았다는 느낌을 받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인간 세계를 탈출한 느낌을 받는다. 첫 번째의 불쾌한 느낌은 인간 세계에 대한 무지로 인한 것이고, 두 번째의 유쾌한 느낌은 인간 세계를 잘 알게 되어 즐거운 것이다. 그래서 인생의 후반기에는 음악 악절의 후반부와 마찬가지로 힘들게 애쓰는 일은 줄어들고 인생 전반부에 비해 안주하려는 경향이 있다. 젊은 시절에는 세상에서 어떤 큰 행복과 즐거움을 찾는 일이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점을 깨닫고 이제는 그러한 생각을 완전히 초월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안정적이고 그런대로 견딜 수 있는 현재를 즐기며 심지어는 아주 사소한 일에서도 기쁨을 느끼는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젊을 때처럼 큰 것을 바라는 대신 고통이 없는 평온한 상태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 젊을 때는 더 많은 것, 더 큰 기쁨을 찾느라 분주하고 초인종 소리에도 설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현실의 괴로움이 더 선명해져서 불확실한 기대 대신 작은 안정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재능 있는 사람은 대개 남들과 완전히 섞이지 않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며 그래서 젊을 때에는 소외를 느끼지만 나이 들면 그 분리에서 오히려 해방감을 얻기도 합니다. 이 말은 세상에서 무엇을 크게 얻으려는 노력을 멈추라는 뜻이 아니라 세상 모든 기쁨이 오래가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더 작고 현실적인 기쁨을 소중히 하라는 뜻입니다. 결과적으로 후반기에는 무리하게 애쓰는 일을 줄이고 현재의 편안함과 사소한 즐거움, 따뜻한 차 한 잔, 조용한 아침, 가까운 사람과의 짧은 대화 같은 것에서 기쁨을 느끼는 태도가 더 깊어집니다.
오래 살수록 추억이 짧아지는 까닭. 노년기가 되어 인생을 되돌아보면 생각보다 짧게 느껴진다. 추억할 거리가 점점 줄어들고 기억 속에서 빠져나간 것들이 많기 때문이다. 사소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일, 그리고 불쾌했던 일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거의 다 잊혀진다. 그래서 남아있는 기억은 많지 않고 그로 인해 인생 자체도 짧게 여겨지는 것이다. 우리의 기억은 본래 불완전하다. 배운 것은 실천해야 오래 남고 지나간 일도 다시 떠올려야 오래 기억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보통 불필요하거나 불쾌한 일은 일부러 떠올리지 않는다. 반복해서 되새기지 않으면 결국 잊혀지고 젊은 시절 중요해 보였던 일조차 시간이 지나면서 큰 의미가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젊을 때의 일이 더 선명하게 기억되고 최근의 일들은 희미해지는 것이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흐른 뒤에도 다시 떠올릴 만한 가치 있는 사건은 점점 줄어든다. 그만큼 일상의 일들은 시간 속에 묻혀 쉽게 사라지고 흔적도 남지 않는다. 게다가 우리는 불쾌했던 기억, 특히 자존심이나 체면을 건드렸던 기억은 더더욱 떠올리려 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고통스러운 경험은 결국 우리의 허영심을 상하게 했던 것이기에 다시 생각하는 것조차 불편하기 때문이다. 이렇듯 사소한 기억은 무의미해져 스스로 지워지고 불쾌한 기억은 의도적으로 피하게 된다. 그 결과 오래 살수록 추억할 만한 것은 점점 줄어들고 남는 기억의 길이도 짧아지는 것이다. 결국 노년기에 인생이 짧게만 느껴지는 것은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억 속에 간직할 만한 사건이 적어지기 때문이라 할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이 짧게 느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람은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일을 겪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중 대부분은 기억에서 사라집니다. 남는 것은 마음속에 의미 있게 다가온 특별한 순간뿐인데 그것마저 많지 않기 때문에 전체 인생이 짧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년의 삶에서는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가 보다는 어떤 기억을 남겼는가가 더 중요해집니다. 작은 기쁨이나 소소한 경험도 마음에 새기면 그것이 삶의 길이를 채워주는 추억이 됩니다. 결국 인생을 짧게 느끼지 않으려면 남은 날들을 무심히 흘려보내기보다 매 순간을 소중히 바라보고 그때그때 마음속에 새겨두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년기의 평정심이야말로 행복의 필수 조건이다. 청년기는 고난의 시기이고 노년기는 휴식의 시기이다. 이것만으로도 두 시기가 행복하게 생각하는 환경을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아직 어린아이는 눈앞에 형형색색 물건들을 갖고 싶어 손을 뻗는다. 감각이 예민하고 활발하기 때문에 사소한 자극에도 쉽게 흔들린다. 젊은 시절에도 이와 비슷하게 세상에 대한 매력과 유혹에 끌리며 상상력은 현실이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기대한다. 그래서 청년기에는 막연한 욕구와 갈망으로 가득 차 있고 그로 인해 마음의 평온을 잃는다. 그러나 노년기에는 많은 것이 안정된다. 감각이 차분해지고 경험을 통해 사물의 가치와 즐거움의 본질을 더 정확하게 알게 된다. 젊을 때 가렸던 환상이나 편견에서 벗어나 이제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세상 이치를 이해한다. 그래서 많은 노인들이 특별한 능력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지혜로워 보이는 인상을 주는 것이다. 이러한 태도는 마음의 평정을 가져온다. 이 평정심은 행복의 중요한 일부이자 어쩌면 행복 그 자체의 조건이라 할 수 있다. 사람은 젊을 때는 세상이 주는 수많은 자극 속에서 흔들리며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아직 얻지 못한 것에 초조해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욕심이 줄어들고 경험으로 인해 세상의 허상을 꿰뚫어 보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며 마음이 차분해지는데 바로 이 상태가 노년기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평정심이란 단순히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결국 행복은 더 많은 것을 가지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온을 지켜내는 데 있다는 사실을 노년의 평정심이 보여줍니다. 현실에서는 하찮은 현재라도 가장 중요했던 과거보다 우월하다. 한번 존재했던 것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제껏 존재하지 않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사라진 것이다. 지금 존재하는 것도 바로 다음 순간에는 이미 과거가 되어버린다. 그래서 아무리 보잘것없는 현재라 하더라도 이미 지나가버린 과거보다는 훨씬 더 값진 것이다. 현재와 과거의 관계는 있음과 없음의 차이와도 같다. 사람이 수천 년 동안 존재하지 않다가 잠시 이 세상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것도 같은 이치다. 지금 존재하는 순간만이 실제이고 과거는 더 이상 닿을 수 없는 빈자리일 뿐이다. 물론 마음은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소중했던 과거가 사라졌다고 해서 단순히 없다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성이 낮은 사람조차도 깊이 생각하다 보면 시간이라는 것이 실체가 아닌 하나의 관념일 뿐이라는 사실을 어렴풋이 느끼게 된다.
그리고 이런 깨달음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틀을 바꾸어준다. 지나간 과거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는 존재하지 않는다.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뿐이다. 그렇기에 지금이 하찮아 보일지라도 그 어떤 위대한 과거보다도 더 소중하다 할 수 있다. 이 생각은 우리가 현재를 붙잡고 살아야 하는 이유를 분명히 보여준다. 마음은 자꾸 과거를 그리워하고 미래를 불안해하지만 행복과 삶의 의미는 언제나 현재 속에만 있다. 지금을 충실히 살아내는 것이야말로 과거보다 우월한 현재의 가치를 지켜내는 길이다. 나이가 들수록 과거를 회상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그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빛나던 추억도 결국은 지나간 그림자일 뿐 다시 만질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현재는 작고 하찮아 보여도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의 숨과 생각, 손과 발이 닿아 있는 살아있는 시간입니다. 과거는 이미 끝난 이야기이고 미래는 아직 쓰이지 않은 빈 종이이기에 우리가 손에 쥘 수 있는 것은 오직 현재뿐입니다. 따라서 행복과 평온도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앞에 있는 작고 평범한 순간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의 사소한 일상조차도 어제의 화려한 기억보다 더 값지게 여길 때 우리는 진정으로 삶을 붙잡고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외인 듯 보이지만 사실 불행은 일반적으로 규칙이다. 우리 인생의 가장 가까운 목적이 고통이 아니라면 인간의 존재는 이 세상에서 그 목적에 가장 어울리지 않는 것이다. 삶 속에서 끊임없이 마주하는 고통과 세상 곳곳에 가득한 불행을 단순히 우연이라 치부하는 것은 불합리하다. 고통을 느끼는 감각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오래 지속되지만 즐거움을 느끼는 감각은 순간적이고 한계가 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불행이 마치 예외처럼 드물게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불행이야말로 일반적인 삶의 규칙이다. 우리는 흔히 행복이 삶의 기본이고 불행은 잠시 찾아오는 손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인간의 삶은 불완전하고 몸은 질병과 노화로 고통을 겪으며 마음은 끊임없는 욕심과 상처로 흔들립니다. 행복은 잠시 머무르는 햇살 같고 고통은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삶이 무의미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불행이 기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작은 행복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짧게 스쳐가는 즐거움이라도 고통 속에서 빛을 발하기에 그 가치는 더욱 깊어집니다.
결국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불행을 없애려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불행 속에서도 순간의 기쁨을 발견하고 그 빛을 지켜내는 마음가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 고난, 노력, 고통은 인간이 평생 가지고 갈 운명이다. 대기의 압력이 없다면 우리의 몸은 버티지 못하고 폭발해버린다. 이처럼 인간의 삶에서도 궁핍, 고난, 고통, 좌절 같은 압력이 없다면 사람들의 오만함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결국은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된다. 마치 배가 똑바로 나아가기 위해 밸러스트가 필요한 것처럼 인간에게도 일정한 걱정과 고난, 고통이 반드시 필요하다. 일. 고난, 노력, 고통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안고 살아야 하는 운명이다. 만약 욕망이 생기자마자 곧바로 이루어진다면 인생을 무엇으로 채우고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모든 것이 저절로 얻어지고 먹을 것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사랑도 아무 어려움 없이 이루어지는 세상에 인간을 둔다면 사람들은 곧 무료함에 빠져 더 큰 고통을 만들 것이다. 심지어 서로 다투고 해치며 자연이 주는 고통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을 스스로 만들어낼 것이다. 결국 지금의 환경과 삶의 방식이야말로 인간에게 가장 알맞은 것이다. 인간에게 고난과 노력은 짐이자 동시에 균형을 잡아주는 장치입니다. 힘든 일이 없다면 삶은 금세 권태와 무질서에 빠지고 오히려 더 큰 불행을 자초하게 됩니다. 작은 시련이 우리를 다잡고 어려움 속에서 성취의 기쁨이 생기며 고통 속에서 삶의 의미가 깊어집니다. 그래서 인생의 고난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답게 살도록 이끌어주는 장치입니다. 결국 일과 노력, 고난과 고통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인간이 살아가는 한 반드시 함께 가야 할 동반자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고행의 장소로 보는데 익숙해지자. 인생에서 길을 잃지 않고 늘 올바른 시각을 유지하려면 이 세상을 하나의 고행의 장소로 보는 습관만큼 유용한 것은 없다. 이곳을 형벌의 자리 혹은 무거운 과제를 수행하는 작업장처럼 여기는 것이 더 현명하다. 옛 철학자들 역시 세상을 그렇게 보았다. 기독교 교부 철학자 오리게네스, 아우구스티누스의 신국론, 브라만교와 불교, 피타고라스와 엠페도클레스 등 여러 사상가들이 모두 인생을 고통과 속죄의 과정으로 이해했다. 고대의 키케로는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것은 전생의 잘못을 속죄하기 위함이다라고까지 말했다.
또 바니니는 인간의 삶은 큰 고통으로 가득하며 마치 악마들이 인간의 몸에 매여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하기도 했다. 이런 사상은 기독교의 가르침에서도 우리의 존재가 죄와 실수의 결과라는 이해와 맞닿아 있다. 이처럼 세상을 고행의 장소로 바라보는 습관을 들이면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기대치를 현실에 맞게 조정할 수 있다. 고통이나 시련, 실패를 갑작스러운 불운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인생의 본질적인 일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은 흔히 행복과 평온을 당연하게 여기고 불행을 예외적인 사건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생을 고행의 길로 바라보면 고난은 규칙이고 평온은 잠시 찾아오는 선물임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불필요한 원망이 줄어들고 오히려 시련 속에서도 담담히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인생이 본래 쉽지 않음을 인정할 때 우리는 고통에 짓눌리지 않고 작은 기쁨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세상을 고행의 장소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삶을 더 단단하게 살아가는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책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과 책을 구입하는 것을 혼동하지 마라. 만약 책을 읽을 시간까지 함께 살 수 있다면 책을 구입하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일 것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책을 사는 것과 책 내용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혼동한다. 사람이 지금까지 읽은 모든 내용을 그대로 간직하기를 바라는 것은 지금까지 먹은 모든 음식을 몸속에 그대로 간직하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우리가 먹은 음식이 몸을 유지시키듯 우리가 읽은 책은 정신을 살아있게 하고 지금의 나를 만든다. 그러나 몸이 필요한 영양분만 흡수하듯이 사람은 자신이 흥미를 느끼고 목적에 맞는 생각만 기억 속에 간직한다. 문제는 누구에게나 목적은 있지만 그것이 자기 사고와 맞닿아 있는 경우는 드물다는 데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책을 읽어도 그 안에서 진정으로 마음에 새길 만한 것을 찾지 못한다. 결국 아무리 독서를 많이 해도 남는 것이 없게 되는 것이다. 책을 사는 것과 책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전혀 다른 일입니다. 책을 쌓아두는 것은 지식을 소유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책을 내 것으로 만든다는 것은 그 안에서 얻은 생각과 깨달음을 소화하여 내 삶의 일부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마치 음식이 영양분으로 변해 몸을 살리듯 책의 내용도 내 생각과 경험 속에서 녹아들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책을 몇 권 가졌느냐가 아니라 읽은 책에서 무엇을 얻고 그것을 어떻게 자기 삶 속에서 살아내느냐입니다.
서로를 견딜 수 있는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라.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 무리가 서로 체온을 나누기 위해 가까이 모였다. 그러나 곧 서로의 가시에 찔려 고통을 느꼈고 다시 떨어졌다. 하지만 추위가 견디기 힘들어 다시 모였고 또다시 찔려 멀어졌다. 그렇게 모였다 흩어지기를 반복하다가 마침내 서로의 가시에 다치지 않으면서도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적당한 거리를 발견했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외로움과 무료함 때문에 사람들은 모이고 사회를 이루며 서로에게 기대려 한다. 그러나 곧 불쾌한 말이나 행동, 참기 힘든 결점 때문에 갈라선다. 그렇게 반복하다가 결국 서로를 존중하고 예의를 지키는 선에서 견딜 수 있는 거리를 찾는다. 그래서 상대에게 무례하게 구는 사람에게 흔히 거리를 지켜라라고 말하는 것이다. 그 거리를 지킬 때만이 서로의 따뜻함을 나누면서도 상처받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마음속의 따뜻함이 충분한 사람은 굳이 가까이 다가가려 하지 않는다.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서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적당한 거리를 두고 홀로 지내기를 좋아한다. 인간관계에서도 이 고슴도치의 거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의 결점과 부족함이 드러나 상처가 되고 너무 멀어지면 따뜻함을 나눌 수 없습니다. 존중과 예의가 바로 그 거리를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누군가와 무조건 가까워지는 것보다 서로를 존중하며 편안히 지낼 수 있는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더 지혜롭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결국 사람 사이의 관계는 적당한 간격을 찾아가는 과정이며 그 거리를 잘 지킬 때에만 오래도록 편안한 관계가 유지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하고 지혜로운 황혼을 응원하는 황혼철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